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정보&방첩 TV에서 오늘은 북한 발사체 인양 중국에만 SOS 한국군 청죽회 지하망이 연락이 더 빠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6월 17일자 보도에 의하면 북한이 발사체 추락 직후에 중국의 SOS 잔해 인양을 해달라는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북한이 분명하게 중국에다가 잔해를 인양해달라 이런 요청을 했다는 거는 정확한 겁니다. 이거를 근거로 해서 과거에 확인된 정보와 이번에 보도된 내용을 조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청죽회 지하망, 군대에 있는 겁니다. 군내에. 이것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한 시기가 바로 김대중이 당선된 직후에 청죽회 출신인 이종찬을 국정원장으로 임명하면서부터입니다. 그러면서 청죽회 출신 국정원장들이 3명이 연달아서 임명돼가지고 그때 벌어졌던 일들이 바로 대남 공작인 겁니다. 일단 제2연평해전 때도 보면은 감청 정보를 확인해봐도 북한이 연평해전을 중계하는 고속정을 그 옆에 띄워놓고 작전을 했다는 사실이 확인됐고, 그 내용대로 북한 고속정은 침몰이 안 되고 끌려간 게 확인됐습니다. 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쏘면은 그것도 당연히 침몰인데, 중계하는 북한 고속정이 그 상황을 북한 해군 작전사령부에 전달을 하고 북한 해군 작전사령부에서 남한의 해군 작전사령부로 연락을 해서 쏘지 마라 이렇게 현장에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사격을 안 했다는 거죠. 물론 그 이전에 북한은 형편없는 고속정으로 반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육상에 있는 탱크포를 떼다가 고속정에다 다는 그런 작업까지 할 정도로 철저하게 준비를 했던, 이것만 그런 게 아니죠. 김대중 정부 때 건조했던 구축함 이순신함들이 지금 성능 개량도 못합니다. 그냥 다 버려야 됩니다. 왜냐? 5,000톤급 나가는 구축함에다가 500톤급에 사용하는 레이더를 단 겁니다. 왜 그러냐? 돈이 없다 이런 핑계로 아예 방공 능력을 없애버린 겁니다. 북한에서 지대함 미사일이나 함대함, 공대함 미사일 쏘면 그냥 맞으라고 김대중이가 이렇게 만든 건데, 그 당시에 김대중이 북한의 햇볕 정책이라고 하면서 갖다 준 돈이 전부 다 합쳐서 60조가 됩니다. 뒷구녕으로 준 거 다 포함해서. 그런 돈은 그렇게 있어도 대한민국을 방어할 이순신 구축함 레이더의 성능을 확 내려가지고 못 쓰는 걸 달아놓은 거, 이것도 그 증거죠. 뿐만 아니라 214급 잠수함 사업을 할 때도 잠수함 사업 단장을 당연히 잠수함장 출신들로 임명을 해야 되는데, 보안사에 있는 해군 중령을 대령으로 진급시켜가지고 딱 임명해놓고 현대중공업 상무를 방사청장으로 임명해가지고 214급을 싹 다 못쓰게 만들어 놓은 거, 요것도 그 증거입니다. 잠수함과 구축함만 그런 게 아니라 해군에서 지금 건조했던 호위함들도 다 못 씁니다. 그리고 신형 참수리 고속정들도 다 못 씁니다. 윤영하급 고속함도 제속력을 못 냅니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1980년 5.18 때도 해군은 국방부 장관의 승인 없이 목포와 영광 앞바다를 경비하는 경비부대를 변산으로 무단 이동을 해서 바로 문재심 중장이 광주로 들어올 수 있게 조치를 해줬고, 그리고 5월 25일 날 01시부터 04시에 광주에 있던 이을설 중장과 문재심 상장 그리고 잔여병력 165명이 아시아 자동차 탈취했던 차량 19대를 타고 광주를 떠나서 백수해안으로 가서 거기서 전부 다 차량을 상륙함에 싣고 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때 이을설 부대가 타고 갔던 차량 19대는 43년이 지난 지금도 미회수 미반납 차량으로 비밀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개를 안 하는 거죠, 이것도. 그리고 이을설 부대가 공해상으로 빠져나간 04시에 바로 이성계엄사령관이 광주 전남도청 수복 작전 지시를 내리는 겁니다. 딱 그 시간에 내리는 거예요. 최근에는 휴전선과 동서남해를 감시하는 감시 카메라, 그리고 전군의 주요 기지를 감시하는 감시 카메라를 중국제로 싹 다 바꿔가지고 실시간으로 감시 정보가 중국과 북한으로 넘어가는 게 확인됐습니다. 정찰 위성이나 통신 위성 등등 이루 말할 수도 없는 물증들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김대중 정권 때부터 청죽회 장군들을 전부 다 박아놨던 그 결과입니다. 천안함 때도 미군이 건네준 수중 정보를 천안함 함장에게 건네주지 않고 삭제해버린 거를 천안함 함장이 얼마 전에 발견한 겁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작계 5027이라는 게 있습니다. 작계 5027-98은 1998년도 작계 5027을 의미하는 건데, 김정일이가 이거 북한에 있다고 딱 공개적으로 발표했었습니다. 그거는 국정원 1차장이 갖다 준 겁니다. 이 정도만 이야기를 해도 북한이 꼭 중국에만 SOS를 쳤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자 지금까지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당연히 남한에도 지령을 내리면 즉각적으로 시행되는 겁니다. 자, 조선일보에서 북한이 로켓이 추락하자마자 중국에 요청을 했다고 하지만 어디에 떨어졌는지 알고 요청을 했겠습니까? 남한에서는 이지스함이 즉각 탐지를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떨어졌다는 걸 위치를 알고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해군 인양팀이 출동을 한 겁니다. 그 정보가 북한에 실시간으로 건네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그 위치를 중국에다 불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인양체가 15m라고 했는데 건져놓고 보니까 12m라는 겁니다. 건지기 전까지도 15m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건져놓고 보니까 바로 엔진이 없다는 거죠. 이게 15일 걸렸다는데 믿음직한 대한민국 국군이라면 믿어야죠. 그런데 지금 나열한 것처럼 수많은 청죽회 장군들의 이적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정도는 합리적인 추론일 뿐입니다. 물론 수사 당국에서 마음먹고 수사하면은 몇 명이 인양 작업에 투입됐느냐, 그 인원은 계속 그 작업만 했느냐, 이런 것들을 조사하면은 금방 나옵니다. 왜 오랜 시간이 걸렸고 왜 15m라고 했던 것이 왜 12m로 줄었는지 이런 거 답이 나오는 거죠. 이런 의심이 갈 만한 최근의 해군의 활동은 어떤 거냐.
바로 최영함이 해작사와 통신이 3시간 반 정도 두절된 적이 있었습니다. 태풍 때문에 피신했는데 음영 사각지대에 들어가서 그랬다. 그리고 그 위치가 제주 남방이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합참에다 보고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흑산도 해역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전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통신위성 문제, 바로 이 통신위성의 조절 단말기를 우리 군이 준비해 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형 통신위성을 조정했던 조절 단말기를 신형에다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 그 구형 통신위성을 북한이 jamming을 했던 겁니다. 북한이 jamming을 했다는 것은 그 모든 주파수를 알고 있다는 건데 그걸로 신형 통신위성을 계속 지금 실험을 하면서 해군 최영함에다가 사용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왜냐하면 통신위성을 띄워놓은 지가 언젠데 왜 갑자기 사각지대가 생깁니까? 만약에 통신 사각지대가 있었고 그 지역으로 들어간다면 다른 배들도 똑같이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랬다고 쳐도 왜 위치를 거짓으로 보고합니까? 해군에서 3시간 반 동안 통신이 두절되면 격침으로 판정을 합니다. 이런 엄청난 사건도 청죽회 장군들이 또 흐지부지 시켜서 지금은 끝난 겁니다. 과연 북한이 중국에만 SOS를 쳤느냐? 그건 절대로 아니다. 더 손쉬운 자기들 손발처럼 부릴 수 있는 청죽회 장군들이 대한민국 군대에 가득한데 뭐하러 거기만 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는 억지를 쓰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청죽회 장군들 때문에 벌어졌던 군내 상황을 그대로 놓고 봤을 때는 틀림없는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들은 꼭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